얘들아, 너희가 우리를 challenge의 세계로 불러들였어. 내 금고를 먼저 열어볼게. 우와, 멋져. 나 마시는 스니커즈 초콜릿을 얻었어. 근데 어떻게 마시지? 농담이지? 그냥 뚜껑을 열면 되잖아. 어떻게 그 생각을 못했지? 나도 먹어봐도 될까? 당연히 안 되지. 이건 내 음료수잖아. 나만 먹을 거라고. 게다가 이건 엄청 맛있단 말이야. 이렇게 맛있는 건 무조건 혼자 먹을 거야. 욕심쟁이. 내가 더 맛있게 만들어주겠어. 그렇게 맛있는 거면 얼굴에 몽땅 뿌려버리겠어. 뭐 하는 거야, 너? 없어졌잖아. 더 이상 마실 게 없어졌어. 이건 불공평해. 이제 금고를 열 차례야. 생선? 왜 누구는 음료수를 주고 난 생선이야. 그건 너무 더럽고 냄새나. 우리에게서 좀 떨어뜨려줘. 방에 냄새가 배기 전에 그걸 어서 먹어버려야 해. 만약 내가 토하면 너희들 책임이야. 이런 끔찍하군. 아니, 전체를 다 먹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해야지. 뭐 맞아. 우와, 나 지금 너무 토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왜 이런 걸 나에게 주는 거야? 제발 이 악몽 같은 것에서 나 좀 구해줘. 뭘 웃는 거야? 가능한 빨리 금고를 여는 게 좋아. 좋아, 시간이 다 됐어. 근데 이게 뭐야? 스키틀즈 하나야? 일단 맛있어 보이긴 하네. 일반적인 사탕인데? 이상해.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얘들아, 나 인간 스키틀즈가 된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 꿈이었는데. 멋지다. 나 이제 무한한 사탕나무가 되었어. 나도 먹어봐도 되니? 뭐 당연하지. 우와, 맛있다. 케이트, 너도 먹을래? 아니, 좀 보고 싶지도 않아. 멋져. 이건 거의 멋진 질병 같아. 케이트, 너도 해보지 않을래? 응, 아니, 징그러워. 우와, 두 번째 라운드는 내가 먼저 열게. 서프라이즈. 이렇게 많은 Pop It은 처음 봐. 이거 보통 Pop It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젤리야. 얘들아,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니, 그게 맛있을까? 당연하지. 단순한 맛은 아닐 거야. 얼른 빨리 먹어보고 싶어. 얼마나 맛있는지 보자. 응, 맞아. 응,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마 조금 베어 물어보는 건 케이트가 반대하지 않겠지? 난 반대하지 않을 것 같아. 당연히 안 되지. 내 음식은 만질 생각도 하지 마. 이건 다 내 거야.
Okay.
그래, 내 금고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아, 모르는 게 나을 뻔했어. 난 세상에서 벌레가 제일 무서워. 내가 왜 이런 벌을 받아야 하는 거야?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제발 이 무서운 것들 좀 떼줘. 부탁이야. 정말, 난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작은 청소기가 케이트를 구할 거야. 덕분에 살았어. 오, 아니. 벌레 하나가 아직 남아있는데? 어디? 어디에? 인중에 있어. 이런, 내가 하나를 놓쳤군. 무서워하지 마, 케이트. 내가 없애줄게. 이제 청소기를 치워줘. 입술이 빨려 들어가고 있잖아. 나 할 만큼 했어. 아주 만족해. 그래, 케이트, 너 입술 봤니? 너 지금 완전 개구리 같아. 다른 사람을 비웃는 건 나쁜 거야. 그것 때문에 너에게 벌레를 먹게 하겠어. 너 뭐 하는 거야? 이런 끔찍한 짓을. 어서 얘들을 떼줘. 자, 이제 금고에 뭐가 있는지 볼까? 응, 볼게. 이럴 수가. 어떤 물약이 있는데? 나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아, 이게 무슨 일이지? 도와줘, 부탁이야. 날 끌어올려줘. 이제 세상에서 난 가장 작은 소녀야. 이런 귀염둥이. 쓰다듬어주고 싶잖아. 에이. 아하. 이제 세상에서 난 가장 작은 소녀야. 이것도 장점이 있는데, 예를 들면 팝잇이 나에겐 트램폴린이 되었어. 이런, 그녀는 너무 귀여워졌네. 에이, 너무 아파. 내 손가락이 무슨 짓을 했는지 봐봐. 넌 대가를 치러야 해. 케이트, 너도 그녀가 벌레랑 싸우는 걸 보고 싶지 않니? 난 왠지 아마 재밌을 것 같아. 어서! 줄리, 너만 믿을게. 그녀가 살아남길 바래. 받아라. 응, 응, 그래, 그렇게. 응. 줄리, 너 정말 대박이야. 줄리, 축하해. 너 정말 멋있구나. 얘들아, 다 너희의 응원 덕분이야.
이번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오, 안 돼. 생고기를 어떻게 먹니? 얘들아, 미안하지만 이건 정말 너무해. 자, 여기 접시. 맛있게 먹으렴. 이건 고기가 아니라 거의 고무야. 물어뜯는 것조차 불가능해. 난 포기할래. 아마 칼이랑 포크가 널 도와주지 않을까? 자, 이제 먹어. 이런. 이건 좀 과한 것 같은데? 이제 접시까지 먹게 생겼어. 어쩔 수 없지. 사람들이 고기를 굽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으로 먹는 건 불가능해. 한 입도 충분한데. 더 이상은 먹을 수 없어. 줄리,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볼까? 신기해. 신기한 마술 지팡이가 있는데? 우와, 어떤 주문이 가능한지 궁금한데? 그리고 이 지팡이 기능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한번 돌려봐. 아! 됐다! 아마 나 터득한 것 같은데? 근데 거의 날 태울 뻔했어. 어떻게 했는지 봐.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이건 내가 아니라 지팡이가 있어. 이렇게 되면 그녀는 나를 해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책상 위에 놔두자. 모두 불타버리기 전에. 케이트, 이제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그래, 알겠어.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다. 맛있는 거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우리에게도 좀 나눠줘. 어딜 감히. 난 한 통만 있다고. 그렇게 아이스크림이 많지 않단 말이야. 전부 내 거야. 작은 숟가락은 어울리지 않아. 뭔가 더 큰 게 필요해. 이제 됐다. 더운 여름엔 아이스크림만한 게 없지. 한 입만이라도 주면 안 될까? 당연히 안 되지. 혀를 내밀지도 마. 욕심쟁이. 케이트, 무슨 일이야? 이상해졌는데? 나 알겠어. 동상에서 그녀를 구할 거야. 요술봉을 사용해보자.
Thank you.
얘들아, 구해줘서 고마워. 너희 아니었으면 난 영원히 얼어 있었을 거야. 이게 뭔지. 안 돼! 나 불타고 있어. 이건 내 고기를 구울 절호의 기회야. 맛있는 바베큐를 만들어주겠어.
마침 방금 배가 고팠는데. 케이트, 너의 머리가 나를 구했어. 아주 맛있어. 진짜 맛있는 바베큐가 되었네. 고마워, 케이트. 다음 것을 열어볼 차례야. 우와, 다들 좋아하는 누텔라야. 물론 나도 예외가 아니지. 헤이, 너가 뭘 했는지 봐. 문제없어, 내가 고칠게. 에이, 아파. 뚜껑 좀 던지지 마. 이제 안 그럴게. 이제 이 맛있는 누텔라를 먹는 일만 남았어. 줄리, 너는 맛볼 생각도 하지 마. 하지만 성공했지롱. 이런 욕심쟁이. 난 한 방울도 먹지 못했어. 맛있다. 얘들아, 나 문제가 생겼어. 손이 병에서 빠지지가 않아. 빼는 것 좀 도와줘. 친구를 위해 뭘 못해주겠니? 기다려봐, 꺼내줄게. 영차, 힘을 줘. 조금만 남았어. 우와, 드디어. 병에 초콜릿이 많이 남았네. 이건 우리가 먹자. 도와줘서 고마워. 평생 이런 손으로 살아야 하는 줄 알았는데. 케이트, 이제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 오, 안 돼. 안에 매우 냄새나고 색이 이상한 치즈가 있어. 이건 내 능력 밖이야. 아마 우리가 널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너무 싫어. 얘들아, 너무 역겨워. 거의 토할 뻔했잖아. 줄리, 내 금고엔 뭐가 들어있을까? 나도 너무 궁금해. 드디어 우린 자유구나.
누가 먼저 시작할까? 내가 먼저야. 와우, 난 껌이 들어있는 음식을 너무 좋아해. 최고야. 에이, 넌 내 케이크를 먹어. 정말 맛있겠다. 다 먹어야지. 어때? 나 풍선 분다. 오, 재밌어. 안 돼. 넌 네 걸 열어봐. 이럴 수가. 내 케이크는 온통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 <laughs> 우리 정말 운이 좋아. 우와, 너무 맛있겠는데? 잘 잘라서. 맛있겠다. 오, 역시 정말 달콤해. 우와, 네. 케이크도 정말 맛있지. 풍선 부는 것도 아주 재미있고 아주 마음에 들어. 난 역시 행운아야.
오, 껌이 쭉쭉 잘 늘어나는데? 우리 바꿔볼까? 난 싫어. 정말? 그렇지, 생각났어. 내가 지금 터뜨려줄게. 하, 네 얼굴에 모두 껌이야. 정말 웃긴데? 쌤통이다. 록시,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좋았어. 받아라. 뭐야, 누가 내 공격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됐어. 이렇다면 전쟁이야. 시작해. 오, 안 돼. 날 정말 화나게 했어. 오! 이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정말 웃긴다. <laughs> 가위바위보. 만세, 내가 이겼어. 내가 먼저 할게. 우와, 이걸 좀 봐, 니콜. 난 껌이 가득 들어있는 통이야. 너무 마음에 들어. 오, 쭉쭉 늘어나는데 정말 맛있다. 오, 살려줘. 빠져나오질 않아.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 오, 안 돼, 불쌍한 친구. 오, 엄마야. 후, 이게 뭐야? 오, 껌이 아직 남았어. 좋았어. 왜 웃는 거야? 이제 네 차례야. 와우, 난 누텔라가 들어있는 통이야. 난 이걸 하루 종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맛있다. 역시 정말 달콤해. 아, 괜찮아. 누텔라를 통째로 들고 마실 거야. 끝내주게 맛있다. 너 뭐야? 보이는 거야? 하하하, 정말 재밌었어. 우리 한번 안아볼까? 이럴 수가. 정말 커다란 분수야. 나도 마찬가지야. 잘 봐. 우린 빨대를 이용해서 이걸 먹게 될 거야. 우와, 이건 딸기 맛이네. 좋았어. 풍선도 잘 불어주고 더 먹어야겠다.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좋았어. 멋진데? 오, 알겠어. 빨대를 통해서 풍선을 불 수 있을지 궁금한데 해볼게. 봐봐. 너무 귀엽지? 오, 이게 뭐야? 록시, 껌을 가지고 강아지를 어떻게 만들 수 있어?
난 그런 거 잘 못하는데 너 정말 대단하다. 하지만 난 얼음을 가지고 초콜릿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지. 내 재주도 한번 구경하라고? 우와, 멋지다. 이것 봐, 록시. 마음에 들어? 내 안경과 수염이 어때? 재밌지? 먹어봐. 아야. <laughs> 내가 다 먹을 거야. 냠냠냠. 최고야. 그래, 좋아. 욕심쟁이. 나에게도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스스로 먹어도 되지 뭐. 넌 안 보이지? 점점 없어질 거야. 더 먹어야겠어. 야, 록시. 네가 이런 거야? 아니, 내가 뭘? 이젠 네 분수를 나눠야 되겠다. 안 돼. 이건 내 거야. 아니야. 뭐야, 우리 모두 지저분하고 끈적거려. 이게 무슨 일이지? 아, 정말 웃긴데? 와, 콜라야. 이건 전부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정말 대단하다. 먹어봐야지. 초콜릿이야. 역시 대단해. 오, 이것 봐. 안에 사탕이 들어있어. 아니야, 생각도 하지 마. 안 줄 거야. 이건 내 거니까. 역시 아주 맛있네. 맛있겠다. 나도 좀 먹어봐도 돼? 그래, 받아. 고마워. 정말 맛있다. 너 대단해. 나 좀만 더 줘.
No.
나에게 좀 남겨줘. 이게 뭐야? 좋았어. 그렇다면 내 껌을 먹어볼 시간이다. 이런, 대단한데? 냠냠냠. 와우, 이 풍선을 내가 불었어. 그래, 봐. 풍선이 만들어졌다고. 지금 풍선을 더 많이 불어야지. 그래서 파티를 하는 거야. 즐겁게 파티를 즐길 거야. 아주 재밌을 거라고.
Oh, really? Cool!
또 불었어. 하나 더 만들고. 아주 멋진 생각이야. 그렇지? 오, 그래, 맞아. 무슨 일이지? 내가 날아가는 것 같아. 우와, 록시, 나 나르고 있어. 록시, 살려줘. 뭐야? 어떡하지? 멈춰. 어디 가는 거야? 엄마야, 무서워.
와, 껌 자판기야. 그리고 초콜릿 자판기. 멋진데? 나 먼저 해도 되지? 난 동전도 있어. 어디 보자. 난 마운틴을 먹고 싶은데. 됐어. 꺼냈어. 좋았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이야. 이제 밀키웨이도 꺼내야겠어. 너무 좋아. 이것 봐. 나한테 초콜릿이 얼마나 많은지. 이제 난 최고의 주인공이야. 난 역시 행운아라고.
Hmm.
오, 이제 네 차례야. 나 다 먹었어. 난 동전이 없어. 어떻게 껌을 꺼내지? 알겠어. 주머니 안에 동전이 있을지도 몰라. 니콜, 나에게 동전을 좀 줄 수 있어? 제발. 그래, 지금 줄게. 어? 나에게 동전이 더 있었는데? 없는 것 같아.
Sorry.
미안해. 좋아, 망치를 이용하는 건 어때? 한번 내리치면. 그렇지, 다 됐어. <laughs> 이제 모든 껌은 내 거야. 잘 봐. 와, 이건 무지개 풍선이잖아. 이런 풍선은 처음 봐. 예쁘지? 오, 네가 너무 오버한 것 같네. 그래, 우, 정말 지저분해. 이런, 어떡하지? 정말 지저분하다.
Oops.
우, 이걸 어쩐다. 와, 너와 내가 곰돌이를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 자, 타이머를 세워두고 누가 먼저 먹는지 볼까?
3, 2, 1.
셋, 둘, 하나, 시작해. 우와, 난 풍선까지 볼 수가 있어. <laughs> 정말 재미있네. 오, 시간이 가고 있어. 서둘러야겠어. 록시를 따라잡으려면 말이야. 빨리 먹어야 돼. 어서 씹고 씹고 또 씹고. 나 정말 지쳤어. 포기해. 난 마지막 조각이야. 천만에.
Yahoo!
만세! 내가 이겼어. 좋았어. 내가 이겼다고.
Awesome!
안 돼, 록시. 껌에 내 입이 끼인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이런, 지금 내가 꺼내줄게. 하나, 둘, 셋. 우와, 지저분해. 니콜, 너 괜찮아? 이런, 모르겠어. <laughs> 정말 우습네.
초콜릿 대 진짜 음식 challenge를 해보는 거야. 접시 아래 무엇이 있는지 볼까? 니콜? 아하, 이건 폭탄이야. 폭발할 수도 있어. 이건 초콜릿이니까 절대 터지지 않을 거야. 정말 멋진걸? 빨리 해보고 싶어. 그래, 아주 맛있을 거야. 이런 초코 다이너마이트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정말 엄청난 맛이야. 니콜, 벌써 다 먹었어? 정말 그렇게 빨리? 잠시만, 여기 초콜릿 다이너마이트가 우리 실제 음식 challenge에 참여하고 싶어? 그렇다면 접시 아래 무엇이 있을까? 뭐, 이건 진짜 다이너마이트야. 엄마야, 어떡하지? 너무 무서운걸? 뭐, 도움이 필요해? 그렇다면 아래 두 명의 소녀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보이는구나? 안녕, 친애하는 숙녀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니? 그렇지, 다이너마이트구나. 내가 너희를 안전하게 보호해줄게. 아무데도 가지 않도록 주위에 리본을 묶어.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차례야. 어떻게 쓰러뜨려야지? 여기 무언가 스위치가 있는데? 그렇지? 내가 스스로 생각해볼게. 여기. 아니, 난 못할 것 같아. 난 가볼게. 뭐? 말도 안 돼. 이걸 끄지 않고 가버렸어. 어떡하지? 우린 시간을 낭비했을 뿐이야. 팝잇이 무언가 도움을 줄 수 있니? 아니야, 니콜. 좀 더 심각한 것이 필요해. 마법의 지팡이? 다이너마이트를 개구리로 바꿔줄게. 어라? 전선 일부를 자르고 다이너마이트를 끄는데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자, 이렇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파란색을 잘라볼게. 안 돼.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했어. 잠시만. 이건 초콜릿이야. 정말 놀라운걸? 이것도 진짜 초콜릿 다이너마이트야. 정말 즐거워. 우린 이 초콜릿을 다 맛볼 거야. 정말 굉장해. 와, 이거 새 아이폰이야? 정말 놀라워. 자, 누가 진짜 초콜릿을 가지고 있는지 볼까? 자, 줄리, 가지고 있는 것을 살펴봐. 스크린 터치가 작용하지 않네? 이상해. 왜냐하면 이건 초콜릿이니까. 정말 멋져. 분명 맛있을 거야. 그렇다면 확실히 진짜를 가지고 있어. 내 휴대폰을 갖게 됐어. 자, 우리 셀카를 찍어볼까? 방해하지 마. 넌 내 사진을 망치고 있어. 그래? 그렇다면 내가 좀 겁을 줄까? 니콜! 아하, 무서웠지? 뭐? 너 굉장히 겁쟁이구나. 내 핸드폰을 버려버렸어. 어떡해. 다 깨져버렸네.
그렇지? 줄리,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바꾸고 싶은 거 있어? 그렇지? 너의 초콜릿 아이폰을 내가 너무 원하니까 이걸 바꿔줄게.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건 고장난 아이폰이잖아. 내 초콜릿을 돌려줘. 뭐? 벌써 이만큼 먹어버린 거야? 그렇지, 뭔가 생각해냈어. 핸드폰을 충전해볼까? 우와, 핸드폰이 다시 돌아왔어. 굉장해. 뭐 이게 가능해? 다시 초콜릿 아이폰이 생겨버렸네? 그래, 정말 신기하구나. 충전기를 가져다가 핸드폰에 꽂아볼까? 아! 안 돼! 무슨 일이야, 니콜? 지금 매우 우스꽝스러워졌어. 새로운 접시, 새로운 간식이야. 한번 볼까? 우와, 이건 초콜릿 달걀이야.
Hey!
니콜, 넌 어때? 난 초콜릿 달걀을 가지고 있어. 엄청난걸? 진짜 초콜릿 킨더 달걀을 가지고 있는 거야? 무엇이 있는지 볼까? 아주 좋아. 나 자신도 그것에 관심이 많지. 우린 이런 포장을 제거하고 맛있게 먹는 거야. 아주 굉장해. 자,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렇지. 난 정말 맛이 없는 날달걀이야. 끔찍해, 니콜. 웃지 마. 하지만 너무 웃겨서 멈출 수가 없어. 이 계란 먹어보고 싶어? 우와, 안에 젤리 곰들이 엄청나. 자, 이 계란 안에는 무엇이 있지? 이건 몰티저스잖아? 굉장해. 너무 좋아, 줄리. 나에게 초콜릿 달걀을 줄 수 있니? 아니, 당연히 안 되지. 이건 내 거야. 넌 욕심쟁이야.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내 진짜 계란 중 하나를 니콜에게 줄게. 어떤 반응이 있는지 볼까?
Let's go!
그렇지, 그렇지. 이건 내 거야. 무슨 짓을 한 거야, 니콜? 나 지금 계란으로 뒤덮여버렸어. 이건 참 끔찍해. 난 모두 더러워졌어. 다시는 그러지 마. 알았어. 내가 계란을 다 먹을게. 그거 알아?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여기 진짜 계란이라면 요리할 수 있지. 배를 까는 것만큼 아주 쉬워.
옷을 갈아입고 프라이팬도 있고 스토브도 있어. 엄청난걸? 이제 프라이팬에 달걀을 모두 깨뜨려줘. 아주 엄청나. 그리고 스크램블 에그를 잘 만들어졌어. 니콜, 내가 멋진 트릭을 보여줄까? 이제 이걸 뒤집을 거야. 자, 이거 봐. 어라? 이럴 수가. 난 모두 엉망이 되었어. 스크램블 에그로 뒤덮여버렸네. 너 정말 재밌구나. 새로운 음식을 위한 시간이야. 이번엔 코카콜라와 감자튀김이야. 니콜, 어때? 이건 엄청나? 이건 초콜릿 세트인가 봐. 정말 맛있어 보이는걸?
Cool.
자, 엄청나. 우와, 그리고 안에는 스키틀즈도 있어. 굉장히 맛있는걸? 빨리 다 먹어버릴 거야. 아주 굉장해. 아주 맛있어. 이제 코카콜라를 먹어볼게. 뭐, 이걸 흔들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제는 코카콜라에 빠져버렸네. 정말 악몽이야. 어떻게 해야 하지? 난 시도조차 하지 않았어. 자, 세수를 해야겠어. 자, 감자튀김을 한번 먹어볼까? 와, 이건 초콜릿이구나. 아주 멋져. 초콜릿 감자가 일반 감자보다 100배 맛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우와, 이건 포장도 초콜릿이야? 와, 굉장해. 뭐, 나도 먹어볼래. 이건 진짜 골판지잖아. 너무 끔찍해. 난 종이를 먹었어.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않은 걸까? 그렇다면 이걸 먹어봐. 너무 고마워.